다들 고민이 많았나 봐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끈 신상 드라마 서초동을 소개하는 따상마입니다. 이제 서초동 드라마 최종회 리뷰 속으로 흠뻑 빠져들어가 봅시다. 에피소드 1. 양심을 택한 변호사, 새로운 길을 찾다. 굿바이 서초동. 돈과 명예 대신 양심을 택한 변호사들의 선택은? 여러분, 드라마 서초동의 최종회는 충격적인 결말보다는 각자 진정한 변호사로서의 길을 찾아 떠나는 인물들의 모습으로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바로 강희지 변호사의 선택이었습니다. 지난 회차 정순자 씨 사건을 통해 누군가는 해야 할 일에 대한 깊은 고민에 빠졌던 그녀는 결국 돈이 아닌 사람을 돕는 변호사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주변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국선 전담 변호사라는 새로운 길을 선택하며 양심과 업무 지시 사이에서 고민했던 자신의 내면적 갈등에 종지부를 찍죠. 이 장면은 단순히 로펌을 떠나는 것을 넘어 변호사로서의 초심을 되찾고 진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돈보다 가치를, 명예보다 양심을 택한 그녀의 결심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제 힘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서초동 어서 변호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